뭐 이거는 그냥 호도법의 연장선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치? 그래서 그 삼백육십 도를 우리 뭐라고 하지? 이 파이라고 한다는 거. 그래서 그 뭐야, 일반각 하듯이 그냥 하면 된다고. 알겠지? 육십사 번 그냥 풀어볼게. 육십사 번 풀면서 같이 한번 해보자. 음. 그 동경이 나타내는 일반각을 어, 그런 식으로 나타내라는데, 그러니까 이게 이엔 파이 플러스 세타꼴이라고 돼 있잖아. 세타꼴 이렇게 돼 있잖아. 근데 이 이엔 파이가 뭐냐면은 이엔 파이가 이 파이 곱하기 n을 뜻하는 거야. 이 파이가 몇 도지? 삼백육십 도잖아. 그러니까 뭘 얘기하는 거냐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을 얘를 이엔 파이라고 바꾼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육십 분법이 호도법으로 바뀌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야. 알아듣겠지? 그치? 응, 그냥 그렇게 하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 일반각 할 때 요거 이렇게 했었잖아. 그게 이렇게 바뀌었다고. 여기서 n은 뭐였더라? n은? n은 정수였죠. n이 의미하는 게 뭐였지? 정수면서 그 만약에 양의 정수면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몇 바퀴 돌았는지, 음의 정수라면은 시계, 시계 방향으로 몇 바퀴 돌았는지 그걸 뜻하는 거였잖아. 그지? 그래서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요. 예를 들어서 적당히 이렇게 생긴 동경이 있다고 해봐. 그럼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의 개수는 몇 개야? 무수히 많죠. 그 모든 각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일반각 형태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괄호 일 번부터 한번 해보자고. 음. 괄호 일 번. 그러니까 우리가 천이백 도, 천이백 도를 그 일반각으로 표현할 때 어떻게 했었어? 삼백육십 도를 계속 뺐었지. 그러면은 삼백육십 도가 지금 몇이야? 이 파이잖아. 그러니까 뭔가 나와 있으면은 우리가 아는 각 안으로 보내야 되거든. 우리가 아는 각 안으로. 그러니까 몇 도에서 몇 도 사이로 보내야 되냐면요. 영 도보다 크거나 같다. 어, 세타가, 세타, 알파라고 할까? 알파가 어, 이 파이보다 작다. 여기 안으로 보내야 돼. 그럼 여기 안으로 들어갈 때까지 이 파이를 빼거나 더해주면 되는 거야. 이 파이를 빼거나 더해주면 되는 거야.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럼 괄호 일 번. 뭐야? 육분의 십구 파이. 아직 너무 크죠? 왜냐면 얘는 어, 삼과 육분의 일 파이잖아. 삼과 육분의 일 파이니까 아직 너무 크다고. 그러면 얘는 이 파이를 한 번 빼주면 어떻게 돼? 육분의 십이 파이를 빼가지고 육분의 칠 파이가 됐지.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각도 안으로 들어온 거야. 잠깐만, 육분의 칠 파이는 육십 분법으로 몇 도지? 이백십 도. 왜냐면은 육분의 파이가 삼십 도니까 거기다 칠을 곱해서 이백십 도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익숙해져야 돼. 익숙해져야 돼. 이렇게 나오고 나면은 아, 일반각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엔 파이 플러스 육분의 칠 파이 이렇게 써주면 된다는 거지. 이게 답이죠, 저게. 괄호 일 번. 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다음 괄호 이 번. 마이너스 사분의 십삼 파이. 어떻게 하라고? 이 파이를 계속 더하라고. 계속. 이 파이를 한 번 더하면, 두 번 더하면 사 파이를 더하는 거잖아. 사 파이를 더하면 어떻게 되지? 사 파이를 더하면은 사분의 십육 파이를 더하게 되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되죠. 사분의 삼 파이는 몇 도지?
백삼십오 도. 그러니까 거기 뒤에 오로 끝나는 게 사십오, 백삼십오, 이백이십오, 삼백십오야. 익숙, 익숙해져야 돼. 알겠지? 어, 그런 거. 응. 그래서 일삼오칠 도, 사분의 일삼오칠 도, 사십오, 백삼십오, 이백이십오, 그리고 삼백십오. 얘는 삼이니까 이백십, 예, 백삼십오 도라는 거. 음. 그래서 이렇게 바꾸고 나서 그냥 뭐 하면 되는 거야? 이엔 파이 더하기 사분의 삼 파이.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이게 이제 그 일반각 표현법이 되는 거죠. 아, 잠깐만. 몇 사분면의 각인지 구하라고 했구나. 잠깐만. 그럼 얘는 몇 도라고? 얘는 이백십 도잖아. 그럼 이백십 도는 몇 사분면에 있죠? 삼 사분면에 있죠. 얘는 그래서 제 삼 사분면의 각. 그리고 사분의 삼 파이는 백삼십오 도잖아. 백삼십오 도는 몇 사분면에 있죠? 이 사분면에 있죠. 그래서 제 이 사분면의 각. 이렇게 처리하겠다. 괜찮지요? 네, 육십오 번 중요합니다. 별표 하나 쳐두시고요. 지금 세타의 범위가 몇 도부터, 어디부터 어디까지 돼 있어? 세타의 범위가 육십오 번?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 돼 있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는 어디냐면요. 여기가 이분의 파이야. 그리고 파이는 여기야. 그러면은 세타는 어디에 위치해 있을 거냐면요. 여기에 위치해 있을 거야. 맞지? 세타는 여기에 위치해 있을 거야. 그래서 크기가 세타인 각을 나타내는 동경과 크기가 사 세타인 각을 나타내는 동경이 일치한대. 일치한대. 그럼 세타는 그냥 그대로 세타라고 두면 되는데 우리가 사 세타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요. 사 세타는 동경의 위치가 여전히 여기야. 저 동경이 사 세타를 나타내기도 한다고. 다시 이 동경이 나타내는 각은 몇 개야? 무수히 많아. 근데 그 중에 사 세타도 있다고. 오케이? 근데 그 사 세타가 뭔지 정확하게 알아 몰라? 모르니까 쟤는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일반각 형태로 표현할 수 있어. 아니, 이만큼이 세타인 건 확실하잖아. 왜냐면 세타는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에 있으니까. 우리 사 세타를 뭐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이엔 파이 더하기 세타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단 뭐야 단 어, 세타는 뭐야? n은 정수죠. n은 정수죠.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여기까지 괜찮습니까? 그럼 요거 넘겨 정리해주게 되면 어떻게 되지? 삼 세타가 이엔 파이가 되고요. 그러니까 세타가 뭐가 되는 거야? 세타가 삼분의 이엔 파이가 되는 거야. n에 들어갈 숫자는 뭐라고? 정수라고. 정수라고. 그럼 여기 n에다가 적당한 숫자를 계속 집어넣으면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적당한 숫자를 집어넣으면서 고려해야 되는데, 정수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뭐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 양쪽으로. 이게 정수란 말이야. 그럼 n에다가 이런 숫자를 다 집어넣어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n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 봐. 그럼 세타는 뭐가 돼?
마이너스 삼분의 이 파이야. 근데 지금 세타의 범위가 이분의 파이에서 파이 사이에 있잖아. 얘는 범위 안에 안 들어오니까 안 됨. n에다가 영을 집어넣어봐. n에 영 집어넣으면 세타는 뭐가 되지? 세타는 영이 돼. 맞지? 이것도 안 되네. 그지? 다음 n에다가 n에다가 일을 집어넣어봐. 그러면 세타는 뭐가 되지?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 되지. 얘는 가능하겠네. 맞지? 그리고 n에다가 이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세타는 뭐가 돼? 그지? 삼분의 사 파이가 되지. 삼분의 사 파이는 안 되네. 그지? 안 된다고. 그래서 답은 뭐가 되는 거야? 답은 세타는 삼분의 이 파이. 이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문제가 좀 바뀌면 나중에 그 뭐야? 세타의 개수, 그 범위를 조금 늘려가지고 이분의 파이부터 파이까지가 아니라 뭐, 어, 파이, 이분의 파이부터 몇 가지? 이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삼 파이까지 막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곧 바꾸거든? 바꿔주게 되면 너가 들어가기도 하잖아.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답이 두 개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저 범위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뭔 얘기인지 알겠지? 네, 좋아요.